안녕. 금식을 하고 있는데요. 금식한 지 어, 보이나? <laughs> 안 보이. 아, 이십사 시간 되려면 두 시간 남았어. 요. <laughs> 배가 너무 고파요. 물이랑 아아는 먹고 있는데 뜨거운 커피도 먹고 있고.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파. 그리고 오늘 한 시간도 걸었단 말이죠. 한 시간 넘게 이거 운동 걸어가지고 <laughs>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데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? <laughs> 비 와가지고 머리도 난리가 났어요. 아, 그래도 삼 일 쫄쫄 굶어보겠습니다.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요. <laughs> 나야 할 수 있어. <laughs> 오늘은 둘째 날인데요. 아, 배고파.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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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요. 거의 사십팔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. 참 안 보이네. <laughs> 생각보다 배가 들어갔다거나 뭐 얼굴 살이 막 빠졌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막 다들 그래도 삼 킬로그램 이상씩은 빠지던데 안 그럴 것 같아. <laughs> 걱정돼. 그래서 아직 몸무게는 안 쟀고 내일 끝나고 잴 건데 많이 빠져있겠죠? <laughs> 사실은 물보다는 아아를 더 많이 마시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약간 커피 다이어트 같긴 한데 괜찮아. 제발 많이 빠지길. 많이 빠져서 좀 그 날씬한 몸으로 살아보기를. 막 엄청 어지럽다거나 엄청 뭐 하지는 않는데요. 배가 고픈 건 진짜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동안 많이 먹어서 <laughs> 막 진짜 미치겠다는 아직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영화도 보고 오고 산책, 호로록 거리는 것 같아. 산책도 하고 또 뭐 했지? <laughs> 아, 내가 뭘 그대로 온 것 같은데? 아니, 안 빠질 건가 봐. 어쨌든 제발 좀 빠져. 제발. 제발. 오늘은 단식 삼 일차고요. 너무 어지럽고 상태가 좀 별로라서 치... 이걸, 이거를 좀 마시려고요. 너무 어지러운데 소금은 먹기 싫고 이거라도 조금 마시려고. 단식 중에 먹으면 안 되나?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아, 진짜 근데 살이 막 빠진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일단 이거 마시고 조금 누워있다가 정신 차려지면 정신 차리고 보식을 뭘 할지 찾아봐야겠어요. 어지러워. 안녕. 음, 삼 일 물 단식이 끝났고요. 사실 물보다는 커피를 더 많이 <laughs> 마셨고요. 제가 물을 많이 안 먹는구나를 느꼈어요.
그래도 어쨌든 끝나고 몸무게를 쟀을 때 삼 킬로그램 정도 빠져 있었고요. 그리고 음, 바로 보식을 했어요. 내일도 아침에 몸무게를 쟀을 때 그래도 비슷했어요. 어제 끝났을 때 잰 거랑. 그리고 아침 먹고 아침도 또 만두를 먹었네요. 만두가 제일 좋은가? <laughs> 그리고 후기를 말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뭐지? 저는 간단 어플에 있는 해가지고 이렇게 칠십이 시간을 했고요. 중간중간에 근데 약간 코코넛 워터랑 야쿠르트를 먹어버려서 겠다, 정말 했다라고 볼 순 없지만 그래도 했어요. <laughs> 한 거죠. 다시 하라 하면 <laughs> 안 할 것 같긴 한데 한 겁니다. 그리고 딱 삼 일째 날이 제일 힘이 없었고 뭔가 아무것도 하기 싫은 <laughs> 날이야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잠을 좀 많이 잤어요. 다이어트식으로 좀 먹고 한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도 하고 좀 빠르게 걷는 것도 하면서 살을 조금 더 빼보려고 합니다. 그럼 안녕. 이 차 밥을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. 음, 고기도 있어요. 음, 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맛있잖아.